자, 섹션 잡을 때 올려서 보이게. 가이드 가운데 먼저 좀 자르고 길어져야 되니까 길어지게 눌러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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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에 대고 조금씩 조금씩. 너무 한 번에 욕심내지 말고 길어져야 되니까 다시 한번 체크. 길어졌는지 되면 반대쪽 똑같이 살짝 눌러주고 스킨에 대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여기서부터 자르지 말라는 거야. 여기서부터 이미지하면은 짧아져. 여기서 이렇게 길어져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해야 되지 그러면. 그치?
네.
근데 여기서부터 자르는 경우 짧아진단 말이야. 그래서 짧아지는 거야. 그래서 안쪽에서 원래는 이렇게 가면 더 좋겠지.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더 좋겠지. 근데 어렵단 말이야 테크닉이. 연습을 하면 돼. 근데 지금은 잘 안 되니까 눌러서 여기서 조금씩 자르는 걸로 생각하면서, 너무 여기가 짧아지면은 다시 해야 돼. 전대각이기 때문에 뒤가 짧고 앞이 많이 길어져야 돼. 많이. 그래서 천천히 가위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도록 한 점에서 해서 조금 길어 이쪽이. 자, 첫 단은 무조건 한 번에 간다고 생각하지 않고 세 번, 네 번, 적어도 세 번 정도 계속해서 어디가 문제가 있는지 체크. 왜냐면 첫 번째, 두 번째 단이 모든 걸 룩을 완전히 완성하는 되게 기초거든. 이 기초가 잘못되면은 <clears throat> 계속해서 흔들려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말렸을 때 모양이 안 이뻐 결론적으로. 지금이 되게 중요해 지금이. 그래서 concave line은 안쪽이 짧고 바깥쪽이 길어지는 concave.
네.
반대로 이렇게 된 건 convex라고 하는데 convex는 안쪽이 길어지고 바깥쪽이 짧아지는, 이렇게 라운드로 올라가겠지. 그래서 오늘 할 거는 concave line, concave line. 여기 보면 여기 살짝 살짝 긴 거를 또 잡아서 여기도 살짝 길어지. 쭉 내려서 눌러서 그대로 자르고 다음 단 살짝 이동해도 괜찮아. 고정날이 스킨에 대고 얘도 똑같이 맞췄다는 걸 눈으로 확인 뒤에 커트. 천천히. 날이 안 움직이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숨을 멈추고 자르는 것도 방법이야 처음에는. 그래서 다시 체크. 오케이. 첫 단이 이래서 중요한 거야, 그치? 첫 단을 잘 자르면 그 가이드대로만 자르면 되는데 첫 단을 단추를 잘못 깨면은 이렇게 이제 계속 틀리는 거야. 눌러주고 고정날이 지금 어디 있어요? 스킨에?
가이.
그쵸? 스킨에 닿아야지 편해. 이게 떠 있으면은 elevation이 생기고, 그리고 내가 이 가이드를 컨트롤하기가 어려워. 딱 대고 움직이지 않으니까. 저번에 사격 얘기했지?
네.
사격이랑 똑같아. 헤어컷 한창 딱 잡고서 빵 쏘고 움직이면 같은 표정에 쏠 수가 없어. 팡 쏘고 이렇게 팡 쏘고 움직이면 안 돼. 이제 사이드 파트로 넘어갈게요. 자, 빗 먼저 하기 전에 항상 빗질. 모발이 어떻게 떨어지고 어디가 뜨고 왜 그래서 이 굵은 빗살이 왜 있고 빗이 왜 이 존재를 할까를 알아야 돼. 왜 얘는 굵고 왜 얘는 얇지? 짧은 빗은 텐션을 많이 가는 거고 이 넓은 구간은 텐션을 많이 안 주잖아. 이런 이 넓은 구간 여기 있지. 뜨는 데는 이런 걸로 하는 게 좋아.
왜? 가급적이면 탄력을 안 줘야 되니까. 내가 쫙 빗어서 정말 정확하게 딱 해서 잘랐다고 생각해봐. 말리면 어떻게 되겠어? 올라가지. 그러면 이런 굵은 빗이나 아니면 너무 많이 뜬다 그러면 그냥 정말 프레임들 이렇게. 이 사람이 원래 이렇게 뜨는 머리야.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렇게 놔두고 여기서부터 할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자, 사람마다 다르다. 이동. 자, 빗 길어져야 되니까. 자, 가까이 붙고 다시 빗질 누르고 더 돌아서. 자, 여기 첫 라인 만드는 거니까 잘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이제 또 문제될 만한 구간이 있어. 어디냐? 바로 여기 귀. 귀가 튀어나왔습니까? 안 튀어나왔습니까? 튀어나왔는데 이거를 빠닥 붙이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이렇게 한다고? 연계되는 얘기야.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이 얘기를 한 거야 지금. 여기도 너무 빡빡 빗지 말라는 거예요. 가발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어. 근데 이렇게 해서 잡아서 삼위일체 하나, 둘, 가위까지 셋. 됐죠? 그러면 여기서 그냥 그대로 와서 이렇게 자르면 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커트가 잘 안 돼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물의 양도 중요하다. 물의 양이 제대로 안 되면 커트가 잘 안 돼. 동일한 법칙이 적용이 안 됐기 때문에. 얘는 일자로 한다 그랬어요. 이제 일자를 살짝 옆으로 와서 또 가이드가 훌륭하게 잡혔기 때문에 가이드만 따라가도 돼. 가이드를 따라갈 수밖에 없고 또 여기서 길이 1cm까지 잘라줍니다. 자, 이런데 또 가까이 붙어서 어깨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자르고 체크 한번 해볼게. 내리고 끝? 끝? 여기는 일부러 조금 길게 자를게. 너무 짧게 자르면 안 맞잖아. 그러니까 일부러 두세 번에 맞추더라도 분위기를 좀 일부러 길게 가고. 자, 체크해 볼게요. 조금 길지? 조금 길어요. 긴 거를 내가 인지가 됐잖아? 길다는 거 인지가 됐으니까 다시 한번. 여기는 괜찮은 것 같아. 아까 긴 만큼 자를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못 자르겠어요. 이게 잘 안 돼요. 자, 할 방법이 또 있어. 잡아서 힘, 이 텐션 주면 안 돼. 당기면 안 돼. 그냥 이렇게 거치만 하는 거야. 이렇게 direction만. 그럼 이렇게. 이쪽이 어려워 원래. 항상 얘기하면 오른손잡이는 이쪽이 어려워. 오케이.
지금 내가 몇 번에 나눠 자른 것 같아? 잠깐만, 어?
다섯, 네다섯 번.
5번 정도 자르면 돼. 아, 나 6번 하고 싶어 하면 6번 해도 상관없어. 왜냐면 지금 이게 우리가 롱 헤어를 하는 거기 때문에 디자인을 할 게 많아. 만약에 이렇게 짧은 거였으면 별로 안 해도 될 거야. 아니면 층이 났거나 이러면 할 게 없는데, 층이, 자, 방사형으로 마지막 마무리 빗질 먼저 해놔야 돼, 이렇게. 자, 아까도 봤는데 빗질 이렇게 하고 사이 자꾸 이렇게 똑같이 해주세요.
네.
그거만 주의하면은 뭐 크게 잘못될 게 없거든. 왜? 앞이 여기가 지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없잖아.
네.
즉 여기 이렇게 눕잖아.
네.
여기서는 손가락을 살짝 뒤로 빼서, 그치? 살짝 이렇게 틀어서. 왜냐면 내가 여기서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거 잘린다고. 그치? 잘리지. 근데 내가 지금 어떻게 했어? 이렇게 틀어서 살짝 어떻게 해? 그치? 살짝 손을 돌리지? 지금은 좀 남겨둬라. 왜냐면 남겨둬도 나쁠 게 없어. 괜히 짧아지면 또 룩이 망가지니까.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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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여기까지는 맞지? 여기서 이렇게 하라고 이렇게 왔지? 살짝 벌어줘야지. 이렇게. 체크하면 살짝 뒤로 또 생각해서 갖고 크게 막 틀리진 않는데 체크. 보이지? 이렇게 V가 나면 끝난 거야. 끝. 앞이 길어지는 전대각 보브. 이제 refinding. 자, 안쪽이 지금 이렇게 짧고 항상 얘기하는 게 바깥쪽 정리하고 안쪽. 가위가 사선으로 들어가면 길이가 잘리고, 일자로 하면 라인을 만들고, 세워서 하면 가볍게 하고, 가볍게 할 요소가 없어. 그래서 길이를 좀 잘라줘야 돼. 좀 와주세요. refinding이 진짜 중요해. 근데 가이드 이 베이직 컷을 잘 하면은 refinding 할 것도 별로 안 나와. 사실은 나오긴 나오는데 그렇게 막 심하게 나오진 않더라고. 베이직 컷을 잘 못하면 refinding 할 게 많아져. 왜? 규칙을 안 따랐으니까 서로 이제 막 충돌하는 거야. 선들이. 선과 선의 연결이 안 돼. 이 선과 선의 연결이 잘 되면은 웬만하면은 괜찮게 나와. 또 내가 거울을 보는 거랑 또 다르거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런 머리는 막 잡아당겨서 보는 게 아니라 밸런스를 보는 거야. 거울 보고 refinding은 내 생각에는 5분에서 10분 사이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 그렇게 룩이 나오게끔 이제 베이직 커트를 연습을 해야지. 왜냐면 refinding에 너무 힘을 쓰다 보면은 해보자. 시간이 너무 많아. 이렇게 지금 보면은 여기가 많이 이렇게 친단 말이야. 이런 부위가 어디냐면은 이런 부위야, 이런 부위. 이제 뭐 제거하는 방법도 가지야. 우리는 테크닉을 하는 게 아니라 라인을 이제 배우는 과정이니까 요거를 가위를 세워서 제거한 다음에 라인을 잡아주면 이게 연결할 수 있어.
머리 잘 자른 것 같은데? 어때?
네.
오랜만에 잘랐어. 이 머리를 손님들이 선호하는 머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하진 않는데 정말 오랜만에 자른 것 같아. 이 전대머리. 일단 이렇게 나쁠 수 있어. 나쁘면 이게 아까 그 잘랐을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파이널 룩을 만들어야 되잖아. 여기서 이제 수정하는 거야. 이게 무거워 보이면 이게 가위를 세워서 튀어나왔으면 사선으로 자른 다음에 라인을 잘라주고, 그냥 일자로 자르려 그러면 안 잘려.
네.
머리가 사선으로 흐트러야 돼. 흐트은 다음에 좀 가벼워졌으면 그냥 막 무조건 일자로 자르면 밀려. 해봐서 알 거야. 그치?
네, 네.
안 잘려. 척척척 해가지고 조각조각. 그 다음에 일자로 자르면 굉장히 깔끔하게 잘 잘려. 이렇게 일자 깔끔하게 자르려면은 이런 노력들이 좀 필요해. 근데 너무 많은 노력을 들이면 시간이 너무 할애가 안 되니까 5분에서 10분 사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알지? 여기 와서 똑같이 눕혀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건 뭐 내가 하고 싶은 방법으로 좀 딥하게 놓고 싶다면 이렇게, 그럼 더 가벼워지겠지? 그냥 나는 차분하게 윤기 있게 그냥 이렇게 차분한 느낌이 좋다 하면은 잡아서 그냥 이렇게 결대로. 아, 여기가 이 손님이 머리가 많이 떠, 그래서 여기가 무거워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 그거는 내 맘이야, 상황 따라서. 근데 우리는 초급을 배우는 거니까 다 골고루 다 똑같이. 그치? 손이랑 같이 하나의 라인을 만들고 밑에서 들어가서, 그치? 그대로 들어야 돼. Elevation 하고 막아서. 여기서 근데 이렇게 들어가면 잘리잖아. 많이 하려고 하지 마. 많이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부드러워 보이게 위해서 하는 거니까 위로 올라갈수록은 안 해도, 위로 올라갈수록 숱이 많이 없기 때문에 숱이 많은 곳은 이 crest, 이 아랫부분, 이 뼈 쪽, 이 라인이 숱이 많기 때문에 거기를 위해서 하는 거지. 그러니까 위에를 하면은 이제 연결이 부드러워지지. 그리고 이렇게 잡아보면은 뭉쳐있는 곳이 있어. 이렇게 이런 데만 하는 거고, nape를 많이 해줘야 돼. Nape를 잘해야 돼. Nape를 잘하면은 굉장히 고급스러워져. 안으로 당겨. 턱 안겨. 삼각반 머리? 그게 많이 스카이로 해도 되는데 스카이를 웬만하면 쓰지 않는 게 좋다고. 스카이를 써도 돼. 써도 되는데 너무 스카이 의존하지 말란 얘기지. 나도 스카이 쓸 때 많아. 너무 과하면. 근데 그래도 굉장히 의존하진 않아. 나쁘다 좋다는 없어 사실. 이제 나는 그렇다는 거야. 나는 이렇게 스카이를 보다는 가위로 하는 게 머리가 작았을 때 유지력이나 뭐 이런 게 좋더라, 느낌이.